영화 황야에서 남산 역할을 한 마동석입니다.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전 지구적 대진이 일어난 이후 폐허가 된 세상에서 사람들이 생존을 위해 사투를 벌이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.
네.
저는 사실 오랫동안 허명행 감독하고 작품을 오랫동안 여러 작품을 같이 하면서 연출을 시작할 수 있는 작품들을 같이 찾고 있었어요. 그리고 저도 계속 시나리오들을 허명행 감독이 같이 연출할 수 있는 작품들을 좀 준비하고 있었고, 그러다가 어떻게 잘 타이밍이 맞아서 제가 제안을 하게 됐고, 그냥 저는 그냥 허명행 감독에 대한 뭐 오랫동안 봐온 신뢰와 믿음이 있어서 그냥 분명히 잘해낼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고, 호흡도 잘 맞고 오랫동안 호흡을 맞춰와서 아주 재밌게 또 찍었던 것 같고, 또 이 옆에 계신 배우분들하고 여기는 지금 안 계시지만 우리 또 장영남, 아주 믿고 보는 배우 장영남 배우, 그 다음에 코미디 연기의 대가인 우리 박효준 배우, 이런 배우들도 나와서 같이 아주 호흡을 잘 맞춰서 즐겁게 찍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예, 좀 약간 그때는 기뻤다기보다는 약간 약간 이렇게 좀
할 수 있을까?
약간 이렇게 좀 황당한 느낌이 있었죠. 드디어 하는 건가? 뭐 이런 생각도 들고, 예, 그렇습니다.
예. 맞아요. 그만큼 믿음과 신뢰. 좋아하면 닮는다 그랬나요? 정말 두 분이 이제 외형뿐만이 아니라 스타일까지도, 헤어스타일도 같은 미용실 같은 느낌이.
네, 그래서 아까 허명행 감독 나오세요 그때 제가 나올 뻔했거든요.
<laughs> 네네.
예.
지금 우리 기자님들도 헷갈리지 마시기 바라면서.
제가 이번에는 제가 자주 사용하는 이 주먹 액션에다가 권총, 산탄총, 칼, 뭐 마체테 여러 가지 무기를 같이 사용을 해서 좀 다른 액션들이 많이 나옵니다. 그래서 이번에 허명행 감독이 저 액션들을 다 디자인해가지고 좀 새롭게 보이는 액션들이 많이 있을 것 같습니다. 네, 1월 26일 오후 5시에 네, 전 세계에 공개됩니다. 즐겁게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극장을 통해서든 플랫폼을 통해서든 많은 관객분들께, 시청자분들께 작품을 보여드리는 거는 굉장히 기분 좋은 즐거운 일이고요. 엔터테이너로서 좀 더 즐겁고 재밌는 영화를 만들어서 보여드리고 싶은 게 항상 저의 바람입니다. 그래서 이번에는 특히 황야는 190여 개국에 동시에 공개되다 보니까 설레기도 하고 네, 기분도 좋습니다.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. 사실 뭐.